A가 B보다 크고요. 둘 다 영보다 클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골라달라고 합니다. 자, 기역, 니은, 디귿이 복잡해 보여요. 이럴 때는 대소관계 문제를 어떻게 푸냐면 두 수를 빼보면 되거든. 예를 들어서 A랑 B라는 수가 있어. 이걸 둘이 뺐어. 근데 이 결론이 영보다 크다라고 나면 누가 큰 거냐면 앞에 있는 게 큰 거야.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뺐을 때 영보다 크면 당연히 앞에 있는 게 더 크다라고 우리가 결론을 낼 수 있는 거죠. 자, 반대로 A에서 B를 뺐는데 영보다 작다가 나왔어? 그럼 뒤에 있는 게 더 크니까 얘가 음수가 나왔겠죠. 그 얘기는 A가 B보다 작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성질을 가지고 풀 건데 우리는 얘가 영보다 큰지 영보다 작은지 요것만 집중해서 보면 돼요. 그럼 먼저 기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역은요, 둘이 뺄 거야. 빼면 B분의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일분의 A 플러스 일이라고 적을 수 있고, 요거를 음수인지 양수인지 봐야 되니까 통분을 해줄 거예요. 통분하면 B 곱하기 B 플러스 일이 되고요. 통분할 때는 B는 이쪽에다 한번 곱해주고 B 플러스 일은 여기다가 한번 곱해주면 되죠. 즉 A, B 플러스 일 마이너스 그 다음 B, A 플러스 일 요렇게 돼요. 자, 얘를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를 정리할 거야. B에 B 플러스 일 이렇게 두면 분자는 전개 정리하시면 돼요. 얘는 에이비 플러스 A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B가 될 거고 에이비는 둘이 없어지게 되네요. 그럼 남는 거는 A 마이너스 B야. 이제 요 결론이 영보다 큰지 작은지만 볼 건데 우선 분모 같은 경우는 B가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얘는 영보다 커요. 자, 그리고 A가 B보다 큽니다. 그럼 둘이 큰 거에서 작은 걸 뺐으니까 얘도 영보다 크겠죠. 자, 결론이 어떻게 났어? 영보다 크다라고 났어요. 그 얘기는 누가 큰 거야? 앞에 있는 게 큰 거죠. 그러면 얘는 오른쪽 게 더 크다 그랬으니까 잘못된 거예요. 그러니까 기역은 옳지 않은 것이고요. 자, 그 다음 니은을 볼게요. 니은은 비제곱분의 A 마이너스 에이제곱분의 B 요거 두 개를 또 빼요. 빼고 통분을 하면 에이제곱 비제곱 요거 분의, 자, 마찬가지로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해주면 분자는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 됩니다. 요것도 확인해보면 자, 얘네는 둘 다 영보다 크니까 제곱해도 영보다 크죠? 그럼 얘 영보다 커요. 그리고 a가 b보다 커. 그럼 세제곱해도 얘가 더 크죠? 그럼 얘도 영보다 클 거야. 그럼 결론이 영보다 크다라고 났으니까 누가 커요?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게 더 큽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옳은 것이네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디귿을 볼 거예요. 디귿도 둘이 빼줄 거예요. 일 플러스 에이분의 일 플러스 b 마이너스에 일 플러스 b분의 일 플러스 a 요거를 통분을 해야겠죠. 요거를 통분합니다. 그럼 분모끼리 곱할 거고 여기다가 한번 여기다 한번 이렇게 곱해줄 거예요. 그러면 일 플러스 a 곱하기 일 플러스 b분의 요거 분의 괄호 꼭 해주세요. 일 플러스 b, 얘는 똑같이 일 플러스 b가 한 번 더 곱해졌으니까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에 일 플러스 a의 제곱 이렇게 되죠. 자, 요것도 전개 정리 한번 해볼까? 근데 이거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. 일단 선생님 그냥 볼게요. 여기서 봐봐. 분모는 영보다 큰 게 확실하죠. 둘 다 영보다 크니까. 그럼 여기서는 똑같이 형태가 다르지 않고 일 플러스 b랑 일 플러스 a다. 근데 누가 더 커요? a가 더 커요. 그럼 제곱해도 뒤에 있는 게 더 클 거야. 그럼 분자는 영보다 작아지겠죠. 얘가 더 크니까. 그럼 둘이 분모가 영보다 크고 얘는 영보다 작으면 결론이 어떻게 나요? 영보다 작다라고 나옵니다. 이럴 땐 누가 커? 뒤에 있는 게 큰 거예요. 그러니까 얘는 올바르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거죠. 그래서 디귿도 옳은 것이니까 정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.